천만 원이라고요?
음, 저거는 천만 원 넘어.
에이, 말도 안 돼.
진짜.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저는 지금 가로수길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가로수길에 있는 리웍스 일이공이라는 샵인데, 자, 여기 왜 왔냐? 어, 친한 형이 얼마 전에 이제 안경집을 오픈을 했다고 해서 한번 놀러 왔는데요. 제가 요즘 좀 패션용으로 안경을 좀 끼는 편인데, 안경증에 대한 궁금증과 그리고 패션에 대한 좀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아, 아, 어. 와. 형, 안경집에 안경이 없는데요?
안경, 안경은 우리가 이거 다 폴딩으로 이렇게
네. 아. 다 여기 숨어 있었구나. 우와.
이 디자인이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다 열려요?
다 열려, 다 열리는 거고, 이게 하프만 마이스터라고 독일 브랜드인데, 이제 여기는 일 층은 이제 여기 플래그십 스토어야.
우와. 네.
그래갖고 아, 여기 안경이랑 그리고 카페까지 같이 하는
음. 와.
하프만 마이스터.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가요? 아니면 다른?
아니, 이건 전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만 생긴 거야.
아, 아, 아.
일 층은 이런, 이런 식으로
여기 위에도 있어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요.
네. 오. 어, 위에는 더 많네요.
음.
오.
이제 리웍스 일이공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바잉한 브랜드들을 이제 소개하는 곳인데, 여기는 음, 안경 편집샵이라고.
네. 아, 그러면 안경 편집샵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 층은.
음. 그래서 한 열 개 정도의 브랜드가 있고, 자크문스가 이제 완전 안경이고, 네.
오. 음. 어, 자커무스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좀 여기 보니까 낯익은 브랜드가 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국내 브랜드 언커먼 아이어라고
어, 요거는 저런 브랜드보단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음, 가격대는 십만 원대.
아, 어울리는 걸 형이 한번 추천을 해준다면?
이제 얼굴 폭이 좀 좁고, 그리고 또 얼굴 큰 편이 아니라서
네. 네. 약간 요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이거는 그냥 클리어테라고 하는데, 이제 색깔이 니 거 보면은 이거 완전 하얗지만 이건 약간 미색을 띠는 클리어테라서
클리어테? 아, 네. 네. 이런 좀 투명 느낌 나는 거 좋더라고요. 어, 약간 좀 공부 잘하는 느낌인데? <laughs> 모범생 느낌?
보기 어렵지.
어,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음.
요 가격대는 어떻게 되죠?
어, 가격은 십사만 원.
어, 어색해서 그런가?
약간 어색해서 그래.
안경을 안 써서?
어색, 어색해서.
아, 음.
얘네는 또 귀엽게 이제 케이스가 이런 식으로.
네? 안경 케이스예요?
음, 옛날 카세트 테이프 느낌.
저요? 네.
이런 케이스.
되게 독특하다. 이 안경 닦는 천도 되게 재밌다.
음, 음.
요것만 따로 안 파나요?
<laughs> 듣기로는 이런 가벼운 그 기술력이 그 브랜드 안, 안경의 뭔가 퀄리티를 좌지우지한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진짜 가볍다.
음. 그럼. 음. 이게 아까 일 층에 있던 하프마인드 마이스터인데 얘네 같은 거는 이제 나사 부분이 없어서 음, 심지 부분이 이제 좀 신기하지.
응. 와. 응. <laughs> 응. 이런 건 어떻게 착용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그 여기서 이제 피팅을 다 해줘.
응.
이제 그걸 사람에 맞게 이렇게 피팅을 다 하기 때문에.
아. 아, 근데 형이, 형이 진짜 안경 잘 어울린다. <laughs> 아니야, 어색해서 그래. 네, 여기는 이제 리웍스 일이공의 매니저님인데요. 매니저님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리웍스 일이공 매니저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궁금한 게 좀 있는데 그 얼굴형에 따라서 어울리는 안경 좀 추천해주세요.
네.
이런 질문과 뭐 스타일에 따라 안경을 추천해주세요.
아, 네.
이런 질문 좀 종종 받아보곤 했거든요.
네.
그래서 매니저님이 좀 추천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사람들마다 이제 얼굴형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우선 계란형, 그다음에 둥근형, 사각형, 역삼각형 이렇게 총 네 가지로 보통 얼굴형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럼 저는 무슨 형일까요?
얼굴형이 계란형이기 때문에 네, 계란형의 장점은 안경이 대부분이 거의 다 어울리기 때문에 어떤 걸 쓰셔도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긴 하세요.
아, 계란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아까 안, 안 어울린다고 하지 않았니, 너? <laughs> 특별하게 이게 그래도 좀 가장 베스트다 이런 게 있나요?
베스트라고 하면은 계란형 같은 경우는 주로 메탈 같은 경우는 이런 타입이 괜찮으시고요.
아, 어, 제가 요거 쓰면 굉장히 잘 어울리겠죠?
그렇죠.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런 얇은 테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저는. 어?
음,
어.
확실히 계란형이기 때문에 지금 메탈테가 좀 작고 어색하실 수 있는데 부드럽게 잘 어울리긴 하세요.
네. 네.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요, 안경이?
테가 이제 팔라듐 도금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굉장히 편하게 제작이 된 겁니다.
네. 오. 어, 진짜 어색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디자인도 이제 실버로 깔끔하게 되고 착용을 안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네. 음.
이거는 플라스틱입니다.
아, 요거 괜찮을까?
오,
음,
음.
어, 진짜?
잘 어울리는데?
네.
오.
이거는 이제 메탈과 좀 다른 안정감 있는 타입인데 아까랑 마찬가지로 계란형이라서 부드럽게 잘 어울리긴 하세요.
음. 약간 좀 모범생 같지 않니?
약간 깔끔하게.
<laughs>
둥근형 같은 경우는 이런 라운드 계열보다는 이런 식으로 사각형의 대입을 해야 얼굴의 이미지를 보완을 해주면서 네, 세련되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아, 요 안경. 음.
어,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이제 그 계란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계단형.
우리는 계란형이랑 다 잘 어울려.
<laughs>
<laughs> 진짜로.
사각형 얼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라운드 계열로 된 게 이제 각진 이미지를 보정을 하면서 부드러운 이미지로 이미지를 바꾸면서 착용이 가능하세요.
네. 음. 아. 이거 너가 한번 써봐주면 안 돼? 어?
사각 둥근 귀염이요.
네.
사각동근. 어? 어, 진짜 잘 어울린다.
좀 괜찮나요?
어.
저 안경 거의 한 십 년 만에 써보는 것 같은데.
어, 잘 어울린다.
어. 야, 배우 같은데? 원래 어, 우리 백대진님 굉장히 어, 지적, 지적으로 바, 바뀌었어.
어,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데?
오, 놀랬어요.
오.
<laughs> 어, 약간 매니저님, 어.
역시. 어, 역시.
그리고 마지막에 무슨 형이 있었죠?
이렇게 되고 이제 역삼각형 얼굴이 있으신데 역삼각형 얼굴은 밑에가 좀 강조가 되기 때문에 조금 이미지가 위쪽으로 가도록 해서 이런 타입의 안경이 괜찮습니다.
역삼각형. 어, 역삼각형은 그냥 흔히 뭐 여배우들이 역삼각형인가요?
여배우들은 계란형이고 약간 이미지가 강한 그 사각형의 느낌이 나면서 위쪽은 조금 좁은
밑에서. 어.
유해진이나 네.
아, 유해진님. 아, 그런 게 역삼각형이었어요?
네, 약간 좀 이렇게 각이 있어서 밑에가 각이 있는 분들이 역삼각형이기 때문에
아. 아.
음, 이제 많이 보던 안경이지.
이거 어디서 봤죠?
킹스맨.
아, 콜린 퍼스.
아,
음. 이 브랜드가 이제 킹스맨으로 유명한 브랜드지.
아, 맞네. 오, 여기도 뭐 킹스맨 아지트 그런 건 아니죠? <laughs> 그 콜린 퍼스 얼굴이 약간 역삼각형 얼굴.
네, 그런 얼굴로 보시면 됩니다.
아, 어, 그냥 킹스맨으로 썸네일 한번 잡아볼까?
서구형들이 거의 대부분이 역삼각형이에요.
괜찮지.
어, 근데 잘 어울리시네요.
킹스맨의 안경. 음. 아유, 뭐 먹고 싶으세요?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패션을 좋아하는 분들이라 옷 입는 스타일에 따라서도 이제 안경도 약간 다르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저희 구독자분들은 좀 연령대가 젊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좀 저처럼 이렇게 편하게, 예, 캐주얼하면서 조금 독특한 분들도 많고, 약간 streetwear 그런 감성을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캐주얼한. 네. 네. 스트릿 같은 경우는
음. 이거는 이제 그라데이션이 이제 아래에서 위로 돼 있는 봐봐.
음, 톤 자체가
그렇지.
어, 어, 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통 그라데이션이 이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데 이거는 반대로 돼 있는 거야.
아, 어, 요거 쓰면은 인싸 안경 되나요, 형님? 어, 멋있다.
오,
음.
어, 세련돼 보이시는데?
어. 하나 더 추천을 해주실 수 있나요?
오, 오, 오.
이거는 이제 사이즈가 작은 버전은 이제 이번에 뭐 캠핑클럽에서 이효리가 계속 썼던 그 선글라스의 남자 버전이에요.
네. 아.
아,
안경도 남자 버전, 여자 버전 있어요?
아, 그 남자 여자 버전이라고는 이게 딱히 정해져 있지 않지만 이제 사이즈별로 이제 우리가 이제 구분하는데, 근데 여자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이제 cat eye 형식이라서 살짝 올라가 있는 모습이었는데,
음, 큰 거는 남자, 작은 건 여자? 아. 어, 형, 요런 거는 그냥 진짜 청바지에 티 하나만 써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냥 지금 나처럼 그냥 수트 입었을 때 써.
형님이 한번 써봐 줄 수 있나요? 아.
근데,
너무 비교되는데. 이거 앞에 저는 편집해주세요.
오,
네. 아, 너무 비교되는데?
뭐 이게 여자 거
형, 혹시 여기서 가장, 네, 가장 고가의 안경.
제일 비싼 거? 저 귀갑, 귀갑 저 귀갑이 저 천만 원인가?
네, 천 후반대였는데,
네. 안경이 천만 원이라고요?
응, 저거는 천만 원 넘어.
에이, 말도 안 돼.
진짜야?
다이아몬드 있어요?
저 귀갑이야, 귀갑.
네.
귀갑이 뭐예요?
그가 이제 거북이 등껍질이라고 해서
거북이 등껍질이라고 이게? 아, 갑자기 어릴 때 키우던 거북이가 생각난다.
자연산 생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색감도 따라 만들 수가 없고 이제 하나하나마다 전부 다 리미티드로 보시면 돼요.
어. 우와. 아, 이거 거북이 등껍질이래요. 아, 이거 쓰면 느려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나 이거 무서워서 못 써볼 것 같아.
편하게 써도 돼, 편하게 써도 돼.
<laughs> 괜히 잘못했다면 여기서 한 일 년 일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이거 약간 슈트랑 더 잘 어울리는.
하, 천만 원? 아, 약간 시선 좀 끌어봐. <laughs> 아, 너무 멋있다.
근데 진짜 곱네요.
음, 봤을 땐 몰랐는데 또 가격 듣고 보니까 뭔가 달라 보이는 듯한 느낌?
빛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약간 이런 거는 진짜 연륜 있는 배우들이 쓰면 진짜 멋있다.
네, 실제로도 회장님들이나 고위급들이 많이 쓰긴 합니다.
음.
많이 쓰는 분이 주로 김승현 회장이 그 금태 다리에 귀갑을 해서 많이 착용하긴 해요. 그래서 태만 아마 한 이천에서 사천 정도로.
안경에 이제 차 한 대 값이.
풀옵션.
그리고 여기 뭐 검안실이라고 있다 들었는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최신식 검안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기계 같은 경우는 일반 안경원에 들어가지 않고 검안하는 안과 병원이나 고급 매장에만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오. 네. 오. 병원 온 것 같아.
음. 정식 검안은 빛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해야 정확히 검안이 되기 때문에 완벽한 암시를 현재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네네. 음.
이렇게 내려와서
오, 스웩. 어, 괜히 긴장돼요. 뭔가 지금 소독약 냄새 때문에 병원 온 것 같고. 살 수 있는 거죠?
아, 네.
선생님, 열기구가 보여요.
네. 네, 열기구가 보이실 텐데 열기구를 계속 보고 계시면 되시고요.
네. 네.
네, 이제 턱을 떼시면 되시고요.
네.
이제 눈의 상태를 이 기계가 데이터로 보여주는 거고요. 지금 시력 같은 경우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영 점 칠팔 정도 되실 것 같고요.
어.
왼쪽은 영 점 육칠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음,
네. 평균 정도 되시는데 안경을 쓰고 계시면 훨씬 더 눈이 편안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안 써도 지장은 없지만 운전을 한다거나 혹은 뭐 영화관 자막을 볼 때는 쓰는 게 훨씬 더 편안하실 수가 있어요.
아. 네. 음, 어, 해보니까 진짜 신기하고 좀 재밌네요.
네. 아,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리웍스 일이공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딱 들어올 때부터 뭔가 보통 내가 갔던 안경집이랑 많이 달라갖고 뭔가 포스가 있었는데 안경들도 일단 확실히 패션 피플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 굉장히 많아요. 평범한 것도 있지만 물론 평범하지 않고 되게 디자인도 독특하고 예쁜 그런 제품들이 많았는데 확실히 뭔가 형의 센스가 있어서 그런지 어, 되게 멋진 안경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형한테 부탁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형이 진짜 멋쟁이거든요.
음.
약간 패션 커뮤니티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그래갖고 나중에 형이 한번 제 채널에 다시 나와서 구독자분들이 좀 궁금할 만한 뭐 패션 이야기나 어, 그런 거를 조금 형이랑 패션 토크를 좀 해보고 싶은데 괜찮나요?
아, 그럼, 그럼, 그럼. 그럼, 당연하지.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뭔가 옷을 잘 입고 싶다 그러면은 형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셔서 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요 인스타그램 계정 팔로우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하실 말씀 있다면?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제 동생으로 알았고, 워낙 이제 스니커즈 이제 매니아인 거는 그 누구도 알았지만, 이제 그 전부터 이제 많은 패션 변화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다 봐왔기 때문에 뭔가 하나 할 줄 알았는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핫바티비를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쵸. 그걸 다 봐왔지 형이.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밤 되세요.
좋은 밤 되세요.